와, 경은 씨는 그 나이에 되게 빨리 성공하셨네요.
네? 아, <laughs> 성공은요. 아직 갈 길이 먼걸요.
그래도 32살에 땡땡기업 팀장이면 성공한 거죠. 일반 회사도 그 나이에 팀장 달긴 쉽지 않은데.
그렇게 말씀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 첫 소개팅 자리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칭찬인데요, 뭐. 저는 능력 있는 여자분 존경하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네네. 다른 남자들은 자기보다 능력 있는 여자 싫다 한다는데 전 안 그래요.
아, 네.
능력 있는 게 뭐 어때서요? 능력 없는 것보다 낫지. 안 그래요?
네, 뭐, 그렇죠.
저희 꽤 이야기 잘 통하는 것 같지 않아요?
네? 어, 네, 그렇네요.
그래서 말인데, 경은 씨, 저 한번 만나보시는 거 어때요?
임승 씨요?
저는 경은 씨랑 말도 잘 통하고 경은 씨랑 진지하게 만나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경은 씨는 어떠세요?
아, 그게 저는.
저희 한번 만나보죠. 경은 씨 실망시키는 일 없도록 할게요. 그건 하나 감당할 수 있어요.
아, <laughs>
대답 안 하시면 긍정으로 받아들여도 되죠?
좋아요. 그럼 한번 만나봐요, 저희.
역시 경은 씨의 능력만큼 성격도 화끈해서 좋아요.
<laughs> 3달 후.
자기야, 여기.
아, 미안해, 자기야. 많이 기다렸지?
아니야, 나도 방금 왔는데 뭘. 근데 갑자기 무슨 일이야? 회사에 뭔 일 생겼어?
아, 큰일은 아니고 갑자기 처리할 일이 생겨서 그거 해결하느라고.
그럼 그거 처리하고 여기까지 지하철 타고 온 거야?
그렇지 뭐. 와, 근데 서울 지하철은 퇴근 시간이 지났는데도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지하철이 다 그렇지 뭐.
출퇴근이야 사람 많은 거 이해하는데 이런 애매한 시간마저도 많으니까 살짝 짐 빠지는 거 있지?
자기 출퇴근 얼마나 걸려?
나? 나 왕복 두세 시간 걸리지?
그래?
아, 안 그래도 요새 일도 바쁜데 출퇴근도 빡세서 고민이야.
그러지 말고 자기도 이참에 서울에 집 마련하는 거 어때? 언제까지 경기도 본가에서 출퇴근할 거야?
집을 마련하라고?
아니, 자기 출퇴근 너무 빡세기도 하고 출퇴근 시간 아껴서 10분이라도 더 자는 게 낫지 않아?
그건 그렇긴 한데 서울 집값이 만만치 않으니까 문제지 뭐.
에이, 자기 능력 좋잖아. 서울의 집 마련은 뭐 일도 아니지.
그래도 그게 어디 쉽나.
잘 한번 고민해봐. 집이야 한번 마련해두면 손해볼 건 없으니까.
그런가?
그렇다니까? 계속 부모님이랑 같이 살 수도 없는 노릇이잖아. 자기 나이가 32살인데.
하긴, 그건 그래. 알았어. 그럼 내가 한번 고민해볼게.
오, 진짜?
응. 서울로 이사 오는 걸 고민 안 한 건 아니었으니까 한번 고민해볼게.
그래, 그래. 뭐 필요한 거 있거나 그러면 나한테 물어보고. 내가 또 서울살이 10년 차잖아.
<laughs> 알았어. 고마워, 자기야.
별 말씀을.
며칠 후.
자기야, 자기야.
응? 왜?
자기 집 아파트로 알아볼 거지?
아, 응. 이왕 보는 거 아파트로 알아보려고. 짐이 많기도 하고 혼자 살 거라 보안도 신경 쓰여서.
오, 그래? 그럼 이거 봐봐. 여기 어때?
응? 이게 뭔데?
아니, 자기 서울로 이사 올 거 대비해서 내가 괜찮은 곳 좀 알아봤어.
응?
내가 괜찮은 아파트들 좀 미리 알아봤다고. 자기가 살만한 곳으로.
아, 그래? 안 그래도 되는데. 그럼 어디 한번 봐봐.
자, 봐봐. 여기 어때? 여기 위치도 딱이고 나중에 우리 아이 태어나면.
자기야, 여긴 너무 비싸다. 이게 다 얼마야?
뭐?
여기 브랜드 아파트잖아. 못해도 최소 10억은 하겠구만.
서울은 다 이 정도 하지. 근데 여긴 그 정도 투자할 가치가 있는 곳이라니까.
내가 지금 이만한 돈이 어딨어.
왜? 자기 돈 많이 벌잖아. 달에 500 넘게 벌면서. 이 정도 아파트는 살 수 있지.
에이, 아무리 그래도 나한테 너무 비싸다.
아, 진짜 이게 뭐가 비싸다고. 서울에서 이 정도 브랜드 아파트면 비싼 축에도 못 껴.
그래도 비싸. 다른 데 알아본 건 없어?
그럼 여긴? 방금 아파트보단 네임밸류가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여기가 나름 학군도 좋고 그래서 괜찮더라고.
<laughs> 혼자 살 건데 학군이 뭐가 중요해?
아, 나중에 혹시 모르잖아. 미리 파악해두면 좋지.
여기도 엄청 비싸네.
아, 진짜. 자기야, 서울에서 이 정도 브랜드 아파트들은 다 이만큼 해.
서울 집값 진짜 어마어마하다.
자긴 능력도 있잖아. 그러지 말고 진짜 한번 제대로 봐봐. 응?
알았어. 일단 참고할게. 고마워, 자기야. 알아봐줘서.
참고만 하지 말고 진짜 진지하게 생각해봐. 응?
알았다고. 며칠 후.
집 보러 간다고?
응, 좀 여러 군데 돌아다녀 보려고.
그거 되게 힘든 거 아니야?
그냥 뭐 집 보러 다니는 거지.
막 엄청 돌아다니고 그러는 거 아니야? 못하러 그래. 요즘은 인터넷에 검색만 해도 잘 나오는데.
그래도 직접 보는 거랑 사진으로 보는 거랑은 다르니까.
괜히 고생만 하지.
그러지 말고 자기도 나랑 같이 집 보러 갈래?
나도?
응, 자기도 같이 보면 재밌잖아.
아니야, 난 괜찮아. 자기 뭐 볼 땐 정했어?
그냥 딱히 정한 건 아니고 열어두고 이곳저곳 다녀보려고.
내가 누누이 말했지. 서울은 무조건 브랜드 아파트야.
뭐?
아니, 서울에서 아파트 살 거면 무조건 브랜드 아파트라고.
그런 게 어딨어. 무슨 쌍팔년도도 아니고.
나중에 아이를 생각해서라도 브랜드 아파트로 가는 게 100배나.
아니, 참나. 지금 나 혼자 살 집 구하는 거거든? 갑자기 뭔 아이야.
내 말은 혹시 모르니까 미래를 생각해두라는 거지.
너무 먼 미래까지 생각하는 거 아니야? 막말로. 아직 우리가 뭐 결혼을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잖아.
무슨 말을 그렇게 서운하게 하냐? 아무튼 내 말 명심해. 알았지?
내가 알아서 할게.
진짜 무조건 브랜드야. 알았지?
브랜드 아파트를 가든 빌라를 가든 내가 알아서 할게, 자기야. 내가 살 집이잖아. 안 그래?
그렇긴 하지. 근데 난 다 자기를 위해서.
날 위해서 말해주는 건 고마운데 나도 고민해보고 결정할게. 어?
알았어. 아, 참, 되게 뭐라 그러네.
어머 어머, 그래서 이사 오려고?
네, 그럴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지난 주말에 집 보러 좀 다니긴 했는데 서울 집값이 여간 비싼 게 아니더라고요.
자기 아파트로 알아본다 그랬지?
네네. 혼자 살아서 보안 때문에 신경 쓰이기도 하고 아파트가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휴먼시아는 어때?
휴먼시아요?
아니, 나도 지금 혼자 땡땡동 휴먼시아 살잖아.
아, 맞다. 그렇다고 하셨죠?
여기가 뭐 임대 아파트이긴 한데 괜찮은 데는 깔끔하고 혼자 살기 나쁘지 않아.
어, 그래요?
그럼 그럼. 내가 우리 집 사진 보여줄까?
어, 좋아요. 보여주세요.
자, 봐봐. 어때?
오, 괜찮은데요?
여기가 우리 회사랑도 거리도 가깝고 동네도 깔끔하고 괜찮아. 자기가 브랜드 아파트 고집하는 게 아니라면.
브랜드 아파트가 무슨 상관이에요. 저도 부장님 댁 아파트 한번 알아봐야겠어요.
그래, 그래. 가격 면에서도 아마 나쁘지 않을 거야.
감사해요. 조언해주셔서.
내가 뭘. 그래도 유경험자 말이니까 자기한테도 도움 많이 될 거야.
아, 그럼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야, 모임승, 너 때깔 좋아졌다. 때깔 좋아지기는. 너 임마, 소식 들었어. 여자친구 생겼다면서? 애들한테 들어보니까 얼굴도 예쁘다던데. 소문이 벌써 났냐? 뭐, 그렇게 됐다. 내가 워낙 여자복이 많으니까. 심지어 능력도 좋다던데. 웬 복이냐, 진짜? 쭈구리 같던 내 인생도 이제 드디어 해뜰 날이 오는 거지. 진짜 네 녀석 소원이 취가 아니었냐? 취업 장가. <laughs> 그니까 딱 거기에 알맞은 상대 만난 거지. <laughs> 넌 아직 그 원룸에서 사냐? 아직 살긴 하는데 곧 이사 갈 듯. 이사 간다고? 어디로? 아직 정확히 정해지진 않았는데 아마 땡땡 아파트나 모모 아파트로 가지 않을까 싶다. 뭐? 땡땡 아파트? 거기 개 비싼 곳 아니냐?
야야,
거기가 뭐 비싸냐? 서울에선 보통 다 그 정도 하는 거지. 보통이라니. 거기 이름 있는 아파트잖아. 네가 무슨 수로 거기로 이사를 가?
무슨 수로 가긴 여자친구 덕에 가는 거지.
뭐?
아니, 여자친구가 서울에 아파트 구해서 이사 온다고 하더라고.
이야, 네 여자친구 능력 진짜 개쩐다. 서울의 아파트라니.
이사 오면 상황 봐서 타이밍 재다가 같이 살자고 해야지. 결혼 이야기하면서.
역시 모임승. 이름처럼 무임승차 제대로 하네.
임마, 무임승찬 무슨. 이것도 다 내 능력이다.
이야, 암튼 부럽다, 자식. 난 언제 그런 집에서 살아보냐.
부럽긴. <laughs> 내가 이사 가면 한번 집들이 초대할게.
네 여자친구 주변에 괜찮은 여자 있음 소개시켜주고. 알았냐?
오냐. <laughs> 한 달 후. 아유, 젊은 새댁이 아주 똑 부러지네. 똑 부러져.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요즘 젊은 세댁들 임대 아파트라면 쳐다도 안 보려고 하는데 집도 리모델링해서 깨끗하고 동네도 좋고 좋은데요. 무엇보다 매매가도 좋아서 저야말로 좋은 집 소개시켜주셔서 감사하죠. 아유, 말도 예쁘게 하네. 걱정 말어. 혼자 살기엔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거야. 네네, 감사합니다. 아무튼 계약금은 여기로 보내주면 돼요. 네, 오늘 보내드릴게요. 그래요, 그럼. <laughs> 자기야, 여기.
이 시간에 어쩐 일이야? 자기 오늘 출근 안 했어?
아이, 급하게 부동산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반차 쓰고 나왔지.
부동산? 또 집 보고 왔어? 집 너무 오래 알아봐도 안 좋은데. 집은 언제까지 알아보려고. 이제 슬슬 구해야 하지 않아?
안 그래도 오늘 계약금 입금하고 왔어. 괜찮은 집을 발견해가지고.
뭐? 계약금을 입금하고 왔다고? 나한테 말도 없이?
뭐야? <laughs> 내가 살 집 구하는데 자기한테 미리 양해라도 구해야 돼?
아니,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디로 구했는데?
땡땡동 휴먼시아 아파트.
뭐라고?
땡땡동 휴먼시아 아파트라고. 집도 리모델링해서 깔끔하고 동네도 괜찮고 좋더라고. 보자마자 여기다 싶어서 계약했지. 심지어 매매가가 괜찮더라고. 대출 좀만 끼면 내가 모아둔 돈에서 크게 부담 없는 가격이라 바로 계약했지.
아, 내가 무조건 브랜드 아파트라고 했잖아. 브랜드 아파트도 아닌데 심지어 임대를 샀다고? 미친, 진짜.
뭐?
아니, 왜 내 말을 안 들어? 브랜드 아파트로 구하라고 했어, 안 했어?
뭐? 너 지금 뭐라 그랬냐? 네가 뭔데 나한테 성질인데?
왜 내 말을 안 듣냐고! 내가 지금 성질 안 나게 생겼어? 어?
어이가 없네. 그러니까 왜 성질을 내는데? 네가 뭔데?
나한테 말도 없이 임대 아파트 계약하니까 그렇지.
뭐?
네가 계약한 집 임대 아파트잖아. 그딴 데 창피해서 어떻게 사냐고.
뭐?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야,
아, 뭐?
내가 살 집이지 네가 살 집이냐?
아, 나는 널 위해서.
그니까 내가 괜찮다는데 네가 뭔데 난리냐고.
아, 이왕 사는 거 브랜드 아파트에서 사는 게 더 좋잖아. 그리고 아무리 임대가 좋아봤자 임대지.
하, 뭐라고? 임대가 좋아봤자 임대야? 뭐 이런 개똥 같은 소리가 다 있어.
아씨, 몰라. 당장 계약 취소하고 내일부터 나랑 다시 집 알아보러 다녀.
뭐라는 거야? 야, 여기 내가 살 집이라고. 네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냐고.
아파트는 무조건 브랜드라고. 너 나중에 임대 아파트 산다고 손가락질 당하고 싶어? 가오가 안 살잖아, 가오가.
진짜 지랄을 하네.
뭐? 지랄?
그래, 지랄. 네가 지금 나한테 하고 있는 게 지랄이라고.
이게 어떻게 해서 지랄이야? 난 다 널 위해서.
돈 한 푼 안 보태줬으면서 뭘 날 위한 소리냐고. 네가 이 집 사는데 기여한 게 대체 뭔데? 야, 됐어. 그렇게 브랜드 브랜드 거릴 거면 거기 사는 여자 만나. 뭔 되도 않는 소리 하면서 나한테 괜히 지랄하지 말고.
어디가? 아, 마저 이야기는 하고 가야지. 어디 가냐고?
개소리 들어줄 여유 없거든? 네 개소리 들어줄 여자 찾아서 꺼지세요.
자기야!
뭐? 걔 완전 미친놈 아냐? 아, 진짜. 지금 와서 하는 이야기지만 뭔데? 이야기해. 걔 내가 전부터 이상하다 했잖아. 맨날 너한테 능력 좋다 어쩐다 할 때부터 이상했어. 여자친구한테 할 말이 그거밖에 없냐고. 100% 너가 브랜드 아파트 사면 집값도 안 보태고 기생충 마냥 들러붙으려고 했는데 지금 계획대로 안 돼서 화내는 거야, 걘. 아, 너 진짜 생각 잘해야 된다. 걔 그러고 가만히 내버려두면 너한테 기생하려고 들지 모른다니까. 아, 머리 아파 진짜. 진짜 잘 생각해, 경은아. 알았어. 내가 잘 고민해볼게. 다음 날. 뭐야? 여기까진 왜 왔어?
왜 오긴. 자기한테 사과하려고 왔지.
사과를 하러 와? 네가?
아니, 내가 생각해봤는데 자기한테 너무 미안하더라고.
나한테 미안하다고?
내가 너무 내 고집만 부렸지. 미안해, 자기야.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아니, 나는 이왕 자기가 사는 거 브랜드 아파트에서 편하게 살면 좋으니까.
내가 싫다는데 왜 네가 난리냐고 그니까.
난 다 자기를 생각해서.
웃기고 있네. 넌 내가 뭐 바보로 보이냐? 뭘 날 생각해서야? 널 생각해서겠지?
아, 나를 생각해서라니. 아니야, 그런 거.
입에 침이라도 바르고 거짓말하세요.
나는 그러니까 자기가 이번에 브랜드 아파트를 사면 나중에 우리가 결혼했을 때 나도 거기에 내가 모은 돈을 넣으려고 했어. 지분 형식으로 말이야.
뭐?
진짜로. 그래서 내가 계속 브랜드 아파트 사라고 했던 거야. 내가 모아둔 돈 전부 자기 주면 자기 부담도 줄어들 테고. 대신에 내가 그 집에 지분이 조금 생기는 거지.
야.
어?
너 모아둔 돈 없잖아. 이게 어디서 야부리를 털어?
내가 왜 없어? 나도 있어, 돈.
진짜 가지가지 한다.
진짜 왜 못 믿어?
그럼 까봐.
뭐?
까보라고, 모아둔 돈. 네가 말한 아파트 못해도 매매가 12억이었어. 12억에 네가 얼마를 보탤 수 있는데?
그건 우리가 결혼할 때쯤이면 내가 지금보단 돈을 더 모았을 테고 그러면.
지랄하네.
자기야 왜 그래? 내가 괜히 없는 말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속 시원하게 보여주면 되잖아. 안 그래? 네 말이 맞다는 거 인증되면 나도 그냥 넘어갈게. 그럼 되잖아. 왜? 못 보여주겠냐?
못 보여주긴. 그냥 우리 사이에 이런 걸 굳이 깔 필요가 있나 싶어서 그러는 거지.
우리 사이 좋아하네. 야, 됐다. 미친놈 떠드는 걸 듣고 있던 내가 병신이지.
알았어. 통장 여기. 근데 이건 그러니까 내가 얼마 전에 목돈 나갈 때가 있어서 그거 나가느라고 돈이 조금 없어. 돈 다시 들어올 때 있으니까 그거 들어오면 돈은 얼마든지.
야, 이 미친놈아!
어? 어? 아, 왜 그래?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
야, 이 아우, 이 욕도 아까운 새끼야. 뭐? 170만 원? 너 나랑 장난치냐, 어?
그게.
이래놓고 뭐? 결혼하면 모아둔 돈 주려고 했다고?
아니, 우리가 지금 당장 결혼할 건 아니니까.
나이 32살에 꼴랑 170만 원 모아놓고 뭐? 브랜드 아파트? 지랄 염병 천병 떨고 앉아있네.
자기야, 내 말 들어봐. 어? 그러니까.
이 손 안 나? 이게 진짜.
자기야, 제발. 내가 잘못했어. 자기가 어디 살든 나 이제 신경 안 쓸게. 어?
꺼지시고요. 네 속 이미 다 보이거든요? 어디서 이게 기생충 마냥 나한테 기생하려고.
기생이라니. 내가 그럴 애로 보여?
어, 그럴 애로 보여. 다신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라. 170만 원? 나 참 기도 안 차서. 꺼져, 이 새끼야.
자기야, 가지 마. 어디 가?
후기. 그 이후 당연히 저는 남자친구와 헤어졌습니다. 3개월 사귀어놓고 결혼하면 모아둔 돈을 주려고 했다는 말이 지금 생각해도 참 어이가 없네요. 나이 32살에 꼴랑 170만 원 모아놓고 말이죠. 사람이 어쩜 저렇게 뻔뻔할 수가 있는지. 지금도 휴먼샤 샀다고 소리 지르던 그놈 얼굴만 생각하면 피가 거꾸로 치솟네요. 차라리 지금이라도 저런 놈 걸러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야죠.